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100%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차량용 이미지 센서 시장 진출 본격화했다, 소니 잡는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7월 13일 화요일입니다. 날씨가 매우 무더운데요. 밖에서 30분 이상 돌아다니기가 매우 힘든 날씨입니다. 땀이 비오듯이 나고 있고요. 계속 시원한 음료만 마시고 있습니다. 야외에서 일하시거나 야외 활동하시는 분들 체력관리 그리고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몇백 원 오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매일 몇백 원씩만 올라줘도 고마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앞으로의 시대는 인공지능과 자율주행 그리고 전기차 시대인데요. 삼성전자가 전 세계적으로 인공지능 특허 건수가 가장 많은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만큼 잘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삼성전자입니다. 절대 무시할 수 없고 잡주가 될 수 없는 주식이고요. 앞으로 5년 후, 10년 후에 주식 가격을 보시면 제 말이 맞는지 틀린지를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삼성전자가 비메모리 반도체에서 지금 TSMC한테 좀 밀리고 있기는 하지만 영원히 밀릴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공떡입니다. 삼성전자는 100년을 내다보고 달리는 그런 기업이고요. 삼전에 대한 펀더멘탈을 건너면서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략 기획만 짜는 사람들이 수천 명에 넘어가고 있는 게 삼성전자입니다. 주가의 상승과 하락은 과거에도 있어 왔고요. 3, 4년 동안 거의 횡보한 장도 있었고 1년 동안 폭등한 장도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10년 동안 7배 정도 올랐고요. 20년 동안 보면 수십 배에 올랐습니다. 다른 종목과 비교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10년 동안 마이너스 친 종목도 수두룩합니다. 앞으로는 인공지능, 자율주행, 로봇 시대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더욱더 빛을 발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몇 년 후면 로봇과 연애를 하고 로봇과 결혼을 하는 시대가 열린다고 합니다. 놀랍기도 하고 섬뜩하기도 하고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기도 하고 그런데요. 로봇과 연애를 하고 결혼하는 시대는 어차피 닥칠 미래의 모습이고요. 벌어질 일입니다. 그런 세상이 오기를 바라지 않는 사람도 있을 테지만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받아들여야 하는 세상입니다. 아무튼 이런 미래 세상을 기다리는 동안 모바일 이미지 센서의 강자인 삼성전자가 차량용 이미지 센서로 라인업을 강화하면서 시스템 반도체 외형 확대에 나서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차량 카메라에 탑재가 되는 이미지 센서인 아이소셀 오토 4AC를 출시하고 본격적으로 차량용 이미지 센서 시장에 진출한다고 선언을 하였습니다. 드디어 삼성전자도 자율주행차 시장에 강하게 뛰어드는 모습이라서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이미지 센서 시장에서 소니에 이어서 2위를 차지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그동안 시장 규모가 큰 모바일 이미지 센서에만 주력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서 첨단 운전자 보조 지원 시스템 보급 확대와 자율주행차 개발 가속화 등으로 차량용 이미지 센서 시장이 급성장하고 부가가치도 커지면서 이 시장의 진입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삼성전자의 이미지 센서 시장 점유율은 19.8%로 45.1%에 달하는 소니를 따라잡기 위해서는 차량용 반도체 비중을 확대를 해야 합니다. 시간의 문제이지 저는 삼성전자가 소니의 시장 점유율을 무조건 따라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니는 지는 별이고 삼성전자는 뜨는 별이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선보인 아이소셀 오토 4AC는 삼성전자가 2018년 차량용 이미지 센서 브랜드인 아이소셀 오토를 출시한 이후에 해당 브랜드로 처음 내놓는 제품입니다. 차 안에서 외부를 확인할 수 있는 surround view 모니터와 후방 카메라에 탑재가 됩니다. 이제는 차 안에서 차 밖에 모든 외부를 확인할 수 있다는데 정말 기술이 많이 발전해 왔다는 걸 느낍니다. 삼성전자는 픽셀 120만 개를 3.7분의 1인치 optical 포맷에 담았으며 최첨단 코너 픽셀 기술을 처음으로 적용하여 극한 환경에서도 사각지대를 최소화하는 등의 정확하고 안전한 도로주행 정보를 운전자에게 제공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자동차 사고율도 현저히 줄어들 것 같고요. 이제는 자동차 사고도 적게 날 것이기 때문에 많은 자동차 보험사들이 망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두운 터널이나 지하 주차장 출구처럼 밝기 차이가 큰 환경에서도 영상에 잔상 없이 120데시벨의 선명한 HDR 영상을 실시간으로 제공하게 됩니다. 우리가 갑자기 터널로 들어가거나 나올 때 시야가 잘 안 보이는 현상을 많이들 경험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그런 문제가 많이 해결될 것 같습니다. ISOCELL Auto 4AC는 올해 하반기에 출시가 예정인 글로벌 완성차 브랜드 차량에 처음 탑재가 될 예정인데요. 개인적으로 너무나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삼전은 차량용 이미지 센서 제품의 경쟁력을 매우 높여서 시장의 지배력을 키워간다는 계획에 있습니다. 반드시 소니를 따라잡아 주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를 안 해도 따라잡겠지만 좀 더 빨리 소니의 시장 점유율을 넘겨줬으면 좋겠습니다. 라인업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후방 카메라뿐만 아니라 자율주행, in-cabin 카메라 등으로 점차 확대해 나갈 방침이라고 하니까 너무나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차량용 이미지 센서는 최소 5년 이상의 내구성이 요구되고요. 모바일 제품보다 성능과 온도 그리고 안전평가가 까다로워서 높은 기술력을 요구하게 되는데요. ISOCELL Auto 4AC는 삼성전자의 모바일 이미지 센서 기술력에 안정성 높은 자동차용 첨단 기술을 적용한 획기적인 제품으로 미래 이미지 센서 시장을 주도해 나갈 걸로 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차량용 이미지 센서 시장 진출 본격화했다, 소니 잡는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100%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